히비스커스로 여름철에 시원하게 먹기 좋은 후식을 저희가 차려봤습니다.
색깔 너무 예뻐요.
예.
자, 일단 맛을 한번 좀 보시죠. 하나는 히비스커스 차고,
예.
네.
하나는 이제 아이스크림 형태로 이렇게.
어.
예. 일단 너무 예쁘죠?
네. 예, 색깔 너무 예뻐요.
색깔이. 예.
되게 실 줄 알았거든요. 빨간색 보고. 그렇지 않아요.
네. 네.
여름철에 물 타가지고 다닐 수 있겠는데, 이거?
비타민 음료에서 약간 단맛을 뺀 느낌.
아, 그러네요.
맞아, 맞아.
오!
비타민 음료에서 단맛을 싹 빼면 이겁니다.
그러네. 예.
요거 내 스타일이네.
시원하다. 달지는 않아요.
네.
그렇게 달진 않아요.
음.
저 히비스커스라는 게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있는데요. 그중에 우선 하나 우리가 봐야 될 게 카테킨이라는 게 있어요. 녹차에도 많이 들어있는.
네.
그래서 이 카테킨이라는 것이 우리 콜레스테롤을 좀 억제시켜주기도 하고 이뇨작용도 있고요.
네네, 카테킨.
그다음에 우리가 신장이 건강해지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혈관의 건강이잖아요. 그 혈관의 항산화에 도움이 돼요.
아.
혈관이 늙고 병드는 거를 막아줄 수 있는 성분이 담뿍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
아.
예.
다각도의 면에서 사실은 이 히비스커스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아까 그 혈자리 자극하는 것도 도움이 좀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자리인지 정확하게 다시 한번 좀 짚어주시죠. 네.
네, 제가 화면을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
네.
아.
아하.
네, 한방에서는 이 콩팥, 신장이라고 하죠.
아.
그 신수혈이고요. 그다음에 천추혈은 배꼽 옆에 있어요.
됐고.
요건 앞쪽이네요.
예, 배꼽 옆에 자기 손가락 요 세 개 요 폭 정도 떨어진 자리를
아, 이렇게 해가지고, 예.
네.
세게 누르셔야 돼요.
세게.
엄지손가락으로.
뱃살 때문에 세게 눌러야 되겠어요.
예, 뱃살이 있으니까 더 세게.
세게.
이게 이제 뱃가죽이 등가죽에 붙는다 생각될 정도로 이렇게 세게, 예,
아, 깊이 눌러야 되는군요.
어우.
예, 세게 누르시면
예.
아프시겠는데.
배변이 잘 돼요. 그리고 노폐물 배설이
아.
아.
잘 돼서 예, 이 콩팥 기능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
이거 집에서도 해도 되겠네요. 편안하게 돌아다니면서도.
그럼요. 항상, 항상.
그럼요, 예.
예, 예.
어머, 어머, 어머.
허리하고 배꼽을 찾는 게 관건이네요.
그래.
그러니까, 예.
어떻게 하셨지?
어디 있는지 찾아야.
그러니까, 예. 예, 본인의 배꼽과 허리를 잘 찾으셔서
아, 어디 갔나?
예.
하시기 바랍니다. 예. 자, 지금 세 분의 주치의께서 콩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습관, 운동법, 그리고 혈자리까지 각각 소개해 주셨습니다.